고린도전서 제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두 절 말씀인데요. 고린도전서 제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아멘. 먼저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귀한 백성들 그 마음에 내주하여 주시고 또 이 하루를 우리 하나님 주시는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의 공간, 기도의 공간, 하나님 앞에 올라와 예배드릴 수 있는 이 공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복음이 필요한 그 현장마다 하나님의 성전으로 부족함 없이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는 귀한 그리스도 안에 형제 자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친히 말씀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십육 절 말씀 한번 다시 가볼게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기록했는데요. 이 말씀을 긍정문으로 해서 보면 두 문장입니다. 하나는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리고 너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신다. 자, 우리는 하나님, 너희라고 하는 게 누구냐면은 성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특별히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한테 이야기하는 겁니다만, 어, 오늘 우리는 바울 사도의 어, 그 입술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습니다. 너희는, 즉 다시 말하면 성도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리고 성도 안에는 하나님의 성령이 계신다. 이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알라 하는 거예요. 알라. 이것을 알라. 왜냐하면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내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모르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이 감격스러운, 그야말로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재산을 들여도 살 수 없습니다. 아무리 배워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무엇이간데, 내가 무엇이간데, 독생하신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까지 하면서 나를 하나님의 성전 되도록 성도로 만들어주신 것, 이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가치는 나한테 있지 않아요. 우리의 가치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영을 귀하다면 귀한 거고, 내 영을 거룩하다면 거룩한 거고, 내게 성전이라면 성전인 거예요. 세상의 잣대에 우리를 맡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스스로의 규제에 내, 내 자신을 계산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귀한 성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너희, 즉 성도라고 하는데 우리 모두 다가 다 성도라고 의심 없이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 했는데 이 성전은 건물이 아닌 것은 잘 아시죠? 오늘은 특별히 보면은 너희라고 하면서도 특별히 이 복수를 강조하고 있어요. 너희가, 너희가, 너희 각 사람이, 이래도 어 뭐 문장에는 변함이 없을 텐데 굳이 너희가라고 했습니다. 이 그 말씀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는 나 자신, 내 안에 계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 자신도 성전이지만은 오늘 이 고린도전서 삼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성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그리스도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어, 너희 안에 계신다라고 할 때 너희 안에가 보통 in you라고 하거든요. 근데 어, 너희 가운데라고, midst라고 해서 우리, 우리 가운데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대화할 때에 어, 너희 안에 있다고 할 때는 그 제자들과 둘러싸이는 예수님 자신을 말하는 것처럼 우리 가운데 계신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예, 우리의 가치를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성도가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부터 시작하여서 오늘 우리가 좀 성전으로서 오해하는 것, 내 정체성으로서 오해하는 것, 이런 것들을 좀 다시 한번 생각하고 어, 제자리를 찾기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으면 내려놓고 새로운 지식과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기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가 성전이라 그랬는데 구 절 한번 올라가 보실래요? 구 절 하반절 말씀 보면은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집이라, 보통 하우스라고 할 텐데 여기선 빌딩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빌딩이 성전이 될지 뭐가 될지는 아직 모르는 건데 여기 하나님의 집이라 그랬네요. 자, 에베소서가 우리 그 교회론에 대해서는 우리가 많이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성경인데요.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여기서부터 주의해서 들어보세요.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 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자, 뒤에 부분에서 저는 강조한 부분이 있는데요. 어, 뭐냐면은 한 사람 한 사람이 물론 하나님 앞에 귀합니다. 구원은 각 사람의 믿음으로 되지만은 하나님의 성전을 이루는 것은 건물마다 서로 이어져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이루는 것은 교회에서 내, 내 믿음, 내 신앙 요거 고집하지 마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 혼자 잘 되어서 나 혼자 구원받고 나 혼자 거룩하고, 물론 그것도 귀합니다만은 오늘 본문의 정신에 어, 고린도전서와 에베소서의 정신을 통하여서 어, 바른 교회상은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되어야 된다는 거죠. 건물마다 서로 이어져서 성전으로 지어져 간다고 했는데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은 성전이 되어가고 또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완공이 됐습니까? 미완성입니까? 미완성이에요. 이 지금 본문에서 나오는 성전은 지어져 가는 중이에요. 우리는 미완성된 성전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바람만 세게 불어도 무너집니다. 어, 저는 이제 뭐 아프리카에서 건물을 뭐 좀 많이 지어져 봤어요. 교회들 많이, 교회를 많이 짓고 학교도 짓고 하다 보니까는 이 건축을 할 때 굉장히 긴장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왜냐, 뭐냐면은 하루아침에 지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 많고 재료 많다고 해서 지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이, 이 기초를 파고 그 이후에 이제 벽돌을 올리든 진흙을 올리든 올리잖아요. 어느 정도 올리면은 기다려야 됩니다. 굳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근데 얘가 굳기 전에 바람이 세게 분다든지 하면은 금방 무너져요. 아직 서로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연결되고 지어져가는 이, 이 순간, 오늘 말씀의 순간이 얼마나 긴장되는지 금방 와 닿아요. 뭐, 뭐, 이렇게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건축회사에서 다 지어서 들어가서 살면은 되니까는 과정을 잘 모르는데, 정말 손으로 짓는 그 건축물들은 그 마르는 동안에 긴장감이 있습니다. 바람 불면 어떡하지? 넘어지면 어떡하지? 짐승이 와서 비비면 어떡하지? 그런 긴장감이 있어요. 미완성된 겁니다. 우리는 완성된 사람들이 아니에요. 완성된 하나님의 성전이 아닙니다. 지금도 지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앞에 힘 달라고, 능력 달라고, 쓰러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이 미완성의 연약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에서도 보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랬어요.
선 줄로 아직 못 섰습니다. 아직 못 섰어요. 그러나 바로 서기 위하여서 말씀 받고 튼튼하게 서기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성전 되는 것이 아니에요. 지어져 가느니라 그랬습니다. 애쓰고 노력해서 성전이 되어 가도록 우리가 무언가를 움직이고 힘쓰고 땀 흘리고 노력해야만 돼요. 그런데 어떻게 돼? 요즘에는 물론 뭐 어, 교회 안에 숨어서 섬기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은 어, 예배를 이제 본다는 이야기 하죠. 예배 본다 이렇게 표현하면 물론 그 말 그대로 구경, 예배를 구경한다는 말은 아니겠죠. 그런데 그 많은 좋은 단어들이 있는데 예배를 본다라는 그 인식을 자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구경꾼으로 와서 예배를 드려요. 성도가 되어 하나님의 성전을 이, 어, 이 완성하기 위하여서 이 나는 이곳에서 저분은 저곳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어떤 의미가 아니라 와서 구경해요. 그러다가 하나님의 구원도 구경할까 두려워요. 하나님의 천국도 구경만 할까 두렵습니다. 구경 가만히 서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지어져 갈 수 있도록 피차가 애를 쓰고 노력해야만 합니다. 우리 새벽 기도 공동체도 우리 함께 기도한 지가 지금 얼마나 됐습니까? 그런데 어, 저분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할까? 뭐 기도하면서 서로 연결되지 않습니까? 기억나지 않아요? 저는 어쨌든지 간에 그, 이 말씀을 마치고 내려가서 기도하면은 가장 먼저 이 말씀, 말씀이 오늘 성도들에게 기도의 제목이 되고 그대로 역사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 기도할 때에 앉아 계신 그 자리들이 대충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게 돼요. 그분들은 지금 기도의 동지들이기 때문에 한 바퀴 쭉 돕니다. 뭐 자세하게는 모르니까는 자세하게 기도하지 못하지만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도의 성전을 이루어가는 이 아름다운 합력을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라고 믿고 기도의 동산으로 만들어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완성품이 아닙니다. 성도, 성도가 뭐, 뭐 장로 목사가 돼도 완성품은 아니에요. 지금도, 지금도 연약하고 지금도 시험받고 지금도 유혹 앞에 연약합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지어져 가는 것, 영원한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 오르기까지 우리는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제단에서 섬기고 있든지 간에 나 혼자 잘 서려고 생각하지 말고 함께 세워져 가는 성전이 되도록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 두 번째 보면은 성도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다. 어떤 느낌이 드세요?
어떤 느낌이 되세요? 듬직합니까? 든든하죠? 성령께서 도우실 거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어제 주일 예배도 공교롭게 동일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저는 이제 전도사님하고 같이 이제 식사를 하러 간다든지 심방을 하러 간다든지 할 때, 어 제가 이제 막, 어, 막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줄 알고 전도사님이 어, 운전을 이제 한다고 잘 도와줘요. 근데 전도사님 옆에 제가 타고 가면, 식사를 하러 가면은 당연히 제가 전도사님 어, 그 대접을 하죠. 어, 그런데 저하고 가는 게 편합니까?
네, 편합니다.
근데 왜 그렇게 긴장하세요?
아, 그 귀하신 분들을 모시고 있으니까 긴장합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솔직한 말이에요. 어, 편하지는 않아요. 이거는 이제 그, 어, 이 멘트고요. 네. <laughs> 사회성 워낙, <laughs> 네, 사회성 멘트고 굉장히 긴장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굉장히 좀 꼼꼼하거든요. 그, 그 교통 질서 엄격하게 지키는 게, 지키는 걸 좋아해요. 이 정지선은 정지선에 지켜야 되고, 막 이래 뭐, 어, 어디 들어가기 전에는 급하게 깜빡이 하지 말고 몇 미터 전에 미리 해가지고 들어가게 하고, 들어갔으면은 아, 고맙습니다. 이, 이, 저, 뭐, 이 비상등 켜서 그 좀 신호도 하고 막 이런 거 굉장히 예민하게 보는데, 전도사님하고 저하고 이 운전 습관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굉장히 긴장해요. 어, 여기 서야 되는데, 저기 붙어야 되는데, 옆에서 종알종알 하니까는 좀 긴장을 합니다. 자, 그 한낮 목사, 그러니까 같이 동역하지만은 목사님이 좀 연장이라고 옆에 앉아도 긴장을 해요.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함께 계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저는 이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다는 말이 물론 감사하지만은 엄청 걱정인 거예요. 성령께서 내가 하는 말을 다 들으실 텐데, 성령께서 내 생각을 다 알으실 텐데, 성령께서 나의 연약함을 아실 텐데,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긴장해야 된다는 겁니다. 막 살지 마세요. 쉽게 살지 마세요. 말씀대로 사세요. 정직하게 사세요. 이 성령과, 성령과 함께 사는데 어떻게 그 얄팍한 이익을 얻으려고 거짓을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성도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성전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사람 입만 맞추려고 하면은 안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드려져야만 합니다. 이게 성령을 모신 사람들이에요. 물고기 기억력이 삼 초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때로는 그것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말씀 들을 때는 아멘 아멘 하는데 저 문만 나가면 희한해요. 다 까먹어요. 뭘 까먹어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거예요.
성령이 성도 안에 계시다는 거예요. 이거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 말씀에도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아니니라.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것처럼 살지 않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보아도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처럼 좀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억지로라도 보여줘야 되지 않아요? 그래서 아, 그리스도인이구나. 아, 성도구나. 아, 목사구나. 성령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은 우리는 습관적으로 전통적으로 성령이 역사해 주시니까 내게 힘이 되어 주실 거야 라고 하는 어떤 그 성령에 의존하는 거는 좋지만 성령이 다 알아서 하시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실수할 때, 전도사님이 저 태우고 어디를 가다가 신호를 어겼을 때 어떻게 할까요? 절컹하겠죠. 아, 이 양반 또 옆에서 뭐라 그러겠구나. 막 절컹하겠죠, 마음이. 그것을 우리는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 성령, <laughs> 내가 성령이라는 말은 아니에요. <laughs> 근데 성도들의 삶 가운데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오죽하면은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자들에 대해서 오늘 십팔 절에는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자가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십팔 절 한번 읽을게요. 읽을게요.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아닌데, 십칠 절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뭐 하시리라? 멸하시리라. 그래서 더럽히는 것과 멸한다는 말이요. 더럽힌다는 말이 어, 후데일레이, 후데이레이라는 말이에요. 후데이레이. 근데 멸하시리라는 말은 후데레이예요. 후데이레이와 후데레이예요. 비슷하지요? 근원이 똑같은 거예요. 뭐냐면은 훼손하다, 망하게 하다예요. 이 공동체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져 가는 것을 방해하거나 훼손시키면은 하나님이 그의 영을 방해하거나 훼손시키겠다는 것입니다. 더럽힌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 이 공동, 믿음의 공동체를 더럽힐 수 있을까요? 감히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을 거예요. 누가 그러면은 이런 일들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삼 장 일 절 말씀 가서 보면요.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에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너희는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다. 육신에 속한 자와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 같다. 다를 것 같죠? 동일하게 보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 즉 다시 말씀드리면 성숙하지 않고 자라지 않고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를 믿기는 믿었는데 그리스도의 뜻은 따르지 아니하고 여전히 자기 세계에 갇혀 있어서 나 원하는 것만, 나 좋아하는 것만, 내 세계에 나를 붙들고 있는 그 어린아이 수준의 신앙, 자라지 않는 신앙, 성숙하지 않는 신앙, 내 고집 속에 갇혀 있는 신앙, 이것은 뭐와 같다고요? 육신에 살아 속한 사람과 같다고요. 그러한 사람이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성전을 이어, 만들어가 세워져 가야 되는데 거기에 방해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여기서는 아주 뭐 더럽힌다고 했지만 훼방한다는 거예요. 훼방한다고요. 그런 요소들이 우리에게 있지 않는지 오늘 살펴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연약한 것 있으면은 내려놓게 하시고, 부끄러운 것 있으면은 끊어버리게 하시고, 정말 우리 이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가 성전이 되어 가도록 오늘도 지어져 가야 되는데, 나를 통하여서 하나하나 세워져 갈지언정 나 때문에 장애되지 아니하도록, 나 때문에 누군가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도록, 나 때문에 누군가 상처받지 아니하도록, 나 때문에 누군가 교회를 떠나지 아니하도록 나를 좀 성장시켜 달라고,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 근심시키지 않게 해달라고, 오히려 그 성령님 내 안에 계시면서 기뻐하실 수 있는 일을 하게 해달라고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한층 한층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져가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도 부족한 저희들 하나님의 성전이라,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사, 살아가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성전으로 택하시고 뽑으시고 오늘도 세워져 가고 지워져, 지어가는 귀한 이 하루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인생을 개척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부끄럽지 아니하고 내 안에 내주하여 주시는 성령 근심시키지 아니하고 오히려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렇게 어, 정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곧 성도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나 개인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중요하다, 너희가 중요하다라는 것인데요. 말씀 나눈 것처럼 우리의 성전은 지금 완공이 아니라 지어져 가고 있는데요. 그만큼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성령께서 함께 해주시지 아니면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성령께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고 우리 안에 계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축복입니까? 동시에 얼마나 어, 조심스럽습니까? 아무쪼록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말 속에서, 우리의 행동 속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할지언정 근심시키지 아니하고 하나님 기대하시는 아름다운 성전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부족한 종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리고 뭐, 어, 목요일 날 우리 그 전도사님 그 후천 이름이 뭐였죠?
후발성.
어, 네, 후발성 백내장 어, 수술을 하게 되는데 우리 전도사님의 그, 어, 그 수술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완전히 잘 회복되어서 어, 또 이 주의 성도들을 교회를 섬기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쓰임받게 해달라고 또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어, 그리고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